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로 올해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 일부터 한 달 동안 영동에서 세계 최초로 국악 엑스포가 열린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나요?
네, 케이팝 속 우리 가락도 주목받는 요즘이라 기대가 참 큰 행사입니다.
맞아요. 근데 오늘은 이 엑스포 소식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영동군이 이 엑스포를 발판으로 국악의 중심지로 확실히 자리매김하려는 큰 그림, 바로 국립국악원 영동분원 유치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아, 그 분원 유치 문제요. 최근에 국회 세미나도 있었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그 세미나 자료 같은 걸 토대로 도대체 왜 영동이 분원을 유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게 뭐 그냥 한 지역의 얘기가 아니라 왜 우리 모두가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문제인지 그 핵심을 한번 짚어보려고요.
좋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제대로 한번 살펴볼까요?
음, 많고 많은 지역 중에 왜 하필 영동일까요?
역시 가장 먼저 나오는 이야기는 조선시대 음악의 성인 악성 난계 박연 선생의 고향이라는 점이죠.
그렇죠. 박연 선생. 국악하면 딱 떠오르는 분인데 이게 그냥 옛날 분이라는 것 이상의 의미가 큰 거죠.
그럼요. 박연 선생은 뭐 단순히 음악가가 아니라 세종대왕과 함께 궁중음악, 그러니까 아악의 이론과 제도를 딱 정립하신 분이고요. 악기 개량에도 힘썼고 또 특히 중요한 게 우리 고유 악보, 정간보 창안에도 기여를 하셨어요.
아, 정간보까지?
<laughs> 그러니까 현대 국악의 뿌리를 다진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에 영동이 국악의 본고장이다. 이런 강력한 정통성, 상징성이 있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상징성이네요. 근데 그 상징성을 와, 거의 육십 년 가까이 난계 국악축제랑 전국 국악경연대회로 계속 이어왔다는 것도 보통 노력은 아닌 것 같아요. 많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반짝 관심이 아니라는 거죠. 수십 년 동안 꾸준히 해왔다는 거.
그렇죠. 일관성이 있다는 거니까요. 근데 이런 상징성 말고 그럼 분원을 유치할 만한 실질적인 준비랄까 그런 건 좀 어떻게 되어 왔나요?
여기서 이제 영동군의 체계적인 노력이 딱 드러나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일 년, 벌써 삼십 년이 넘었죠.
와, 구십일 년도요?
네, 그때 전국 군 단위로는 최초로 군립 난계국악단을 창단해서 지금까지 운영 중이고요.
군립국악단이요? 군에서?
네. 그리고 여러 학교의 국악관현악단 만들어서 지원하고 미래 인재 키우는 데도 계속 힘써 왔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진짜 주목할 만한 건 전국 지자체 중에서 유일하게 국악문화예술과라는 전담부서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와, 국악 전담 부서가 있다고요? 그건 정말 놀랍네요.
그렇죠. 이게 그냥 구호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정적으로도 수십 년간 국악진흥에 공을 들여왔다는 증거거든요.
이야, 그럼 시설, 그러니까 인프라는 좀 어떤가요? 아무래도 국립기관이 들어서려면 공간이 제대로 있어야 할 텐데, 뭐 새로 짓는다면 시간도 돈도 만만치 않을 거고요.
바로 그 지점.
그게 영동이 내세우는 또 다른 핵심 강점입니다.
아, 뭔가 있군요.
네, 이천십오 년에 이미 건립됐고 최근에 리모델링까지 싹 마친 영동 국악체험촌이라는 곳이 있어요.
국악체험촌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뭐 삼백 석 규모 공연장, 연습실, 체험실은 기본이고요. 심지어 이백십 명이나 수용할 수 있는 숙박시설까지 다 갖춰져 있어요.
와, 숙박까지요? 거의 뭐 완벽하게 준비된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존 시설을 활용하면 국립국악원 분원을 새로 짓는 데 들어갈 막대한 국가 예산하고 시간을 크게 아낄 수 있다. 이게 아주 현실적인 이점인 거죠.
하긴 새로 부지 찾고 건물 올리고 하려면 정말 어마어마하죠.
네. 그리고 참고로 세계에서 제일 큰 북이라고 알려진 천고도 바로 이 국악체험촌에 있습니다. 영동의 어떤 국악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물이죠.
천고까지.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역사적 정통성 있고 수십 년간 노력과 투자도 했고 심지어 인프라까지 최신 시설로 딱 준비돼 있다. 그럼 마지막 퍼즐은 이거겠네요. 왜 꼭 국립기관이어야 하는가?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인가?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전국적인 공감대를 얻으려면요.
네. 핵심 논리는 바로 지역문화 균형 발전이라는 국가적 과제랑 딱 연결이 됩니다.
아, 균형 발전.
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국립문화시설 대부분이 어디에 있죠?
수도권에 너무 집중돼 있잖아요.
맞아요. 뭐든지 다 서울 경기에 있죠.
그렇죠. 국립국악원 분원이 지금 부산, 남원, 진도 있고 강릉이랑 서산에도 추가로 생긴다고는 하는데 여전히 충청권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 충청권에는 아예 없군요.
네, 이게 국립박물관 분원이 전국에 열세 곳 이상 있는 거랑 비교해보면 국악 분야의 지역 불균형이 좀 더 심각하다고 볼 수 있죠.
그렇네요. 비교해보니 확 드러나네요.
그리고 좀 더 큰 그림으로 보면요. 국악진흥법이라든지 정부의 문해한국 이공삼오 계획 같은 국가 정책 방향에서도 국립문화시설의 지역 거점 확대 필요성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아, 국가 정책 방향과도 맞는 거군요. 심각한 문제인 지역 소멸 위기 극복하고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는 거죠.
일리 있네요. 단순히 우리 지역에 하나 만들어달라는 걸 넘어서는 명분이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게다가 영동이 위치가 좋아요. 대전, 세종, 청주 같은 주요 도시에서도 오기가 편하거든요. 접근성이 좋으니까 충청권뿐만 아니라 더 많은 국민들이 우리 국악을 쉽게 접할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국가적인 자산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아하, 접근성까지 고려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겠네요. 우리 국악을 좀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미리 한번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바로 올해 열리는 이천이십오 영동세계 국악 엑스포인 거죠.
아, 엑스포가 딱 그 쇼케이스가 되겠군요.
그렇죠. 이 엑스포를 통해서 영동이 가진 국악 역량과 잘 갖춰진 인프라를 전 세계에 제대로 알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분원 유치는 이 엑스포의 성과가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도 쭉 이어지는 지속 가능한 국악 발전과 전국적인 확산의 동력으로 삼기 위한 필수적인 후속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엑스포와 분원 유치가 서로 연결되는 거군요. 시너지를 내는.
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영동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국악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라는 관점에서 전국적인 관심과 응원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문화자산을 위한 일이니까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동군이 국립국악원 분원을 유치하려는 주장은 크게 세 가지 단단한 기둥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첫째, 난계박연이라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강력한 역사적 상징성.
네.
둘째, 수십 년 동안 꾸준히 투자하고 노력해서 이미 완벽하게 갖춰놓은 국악 체험촌이라는 인프라.
그쵸. 현실적인 강점이죠.
그리고 셋째, 수도권에 쏠린 문화시설을 좀 나누고 모든 국민이 문화를 누릴 기회를 넓혀야 한다는 국가 균형 발전의 필요성.
네, 정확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단순히 어느 한 지역에 시설 하나 더 짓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국악을 앞으로 어떻게 전국적으로 잘 보존하고 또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하는 그런 국가적인 고민과 맞닿아 있는 거죠.
맞아요. 국가적인 고민.
네. 그래서 영동의 사례는 지역이 가진 고유한 강점을 잘 살려서 국가 전체의 문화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를 통해서 영동군의 국악분원 유치 노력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여러분도 좀 더 깊이 이해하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이런 지역들의 노력이 하나하나 결실을 맺을 때 우리 모두가 전국 어디서 살든 우리 문화를 더 가깝고 풍요롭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만들어지는 것 아닐까요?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K컬처에 이렇게 주목하고 있는데 정작 그 뿌리가 되는 우리 국악의 국내 기반을 전국적으로 더 튼튼하게 만들고 모든 국민이 지역에 상관없이 수준 높은 국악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투자하는 것. 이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일까요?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우리 스스로 우리 것의 가치를 더 알아주고 키워나가야 한다는 말씀이시겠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